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오늘은 살 이거 한번 빻아보려고 하는데요. 찹쌀을 아래 불어놨다가 어제 건지가 할밤 자고 이제 집에서 갈락하거든요. 방앗간에 안 가고 집에서 갈락하는데 물기를 쫙 빼야 되는데 아씨 물기 빼가 밑에 키친타올 이렇게 해갖고요. 밑에 이렇게 깔아갖고 이래 놓으면은 물기가 쫙 빨아 당기거든요. 이래갖고 물 좀 많이 빠지거든 해야 돼. 안 그러면은 저 종이 감당 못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갈락합니다. 갈아가지고 오늘 호박떡을 한번 굽어 볼게요. 물을 할 때는 이렇게 공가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쌀 만지면은 널찌기 때문에 적당하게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. 이거를 한 번씩 흔들어 줘야 돼요. 이거를 한 번씩 이래 디벼줘야 돼요. 그냥 하면은 안 되고 플라스틱 숟가락 가지고 쇠 숟가락 하지 말고요. 됐어요. 이렇게 갈면 돼요. 방앗간 같이 그렇게 튀게 곱게 안 갈아도 돼요.
여기는 시골이라서 방앗간도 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집에서 이래가 잘 해먹어요. 요래가 보고 적당하다 싶으면은 그냥 더 갈고 싶으면 더 갈고 뭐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해도 되고 그래요. 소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일부러 안 넣었거든요. 곱게 갈렸어요. 양이 적어 나누긴 깨끗하게 갈렸어요. 여기에 고구마 녹말가루를 조금만 넣을게요. 많이 넣으면은 너무 딱딱해질 거고 조금만 넣을게요. 소금도 조금만 넣을게요. 황토 소금이요. 보드라운 거. 호박을 놔놨지만은 노란 호박인데 좀 상했더라고요. 꼭지 쪽에 한 손바닥만 상해버려갖고 긁어가지고 담아놨어요. 한번 구워볼게요. 식용유 조금 부어갖고요.
비벼봅시다. 익었나? 아까 익었네. 저는 이거 단 거 하나도 안 넣었어요. 호박떡은 너무 얇게 하면은 축축 처지거든요. 살도 찹쌀이고 해서 조금 떡떡해야. 아따, 참하게 익었네. 깨끗하게 익었지요. 이제 내야 되겠네. 이제 다 했어요. 호박떡 이제 다 굽었어요. 굽었더니 요런 몇 조각이 나왔네요. 호박이 워낙 작은 안에 있기네. 몇 넙대기가 안 되네요. 아까 저는 단 거 안 넣었잖아요. 요 꿀이거든요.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